여자친구가 방으로 들어왔습니다. 남자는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리고 있었죠. 그런데 여자친구가 던진 반쭈의 사이즈를 보고 남자는 놀랐습니다. 너무너무 큰 반쭈 크기에 남자는 당황스러움을 감추지 못했죠. 다음날 친구에게 있었던 일을 말해주었더니 친구가 한심하게 잔소리했습니다. 알고 보니 이 남자는 최면에 걸려 있었던 겁니다. 남자의 눈에는 착한 마음을 가진 모든 여자가 엄청난 미녀로 보였죠. 다른 사람들 눈에는 평범한 외모였지만 남자에게는 완벽한 여신이었습니다. 하지만 남자는 이 사실을 전혀 몰랐죠. 두 사람이 특대 사이즈 버블티를 샀는데 남자가 잠깐 한눈을 판 사이 벌써 다 비워져 있었습니다. 보트 데이트는 더 놀라웠죠. 연약해 보이는 여자친구가 남자를 번쩍 들어 올렸습니다. 여자가 물에 뛰어들자 폭탄이 터진 것 같은 물보라가 일었죠. 심지어 저녁 식사 중에는 의자가 무게를 못 이겨 박살나버리죠. 빡친 남자는 직원에게 의자 품질이 엉망이라고 따졌죠. 남자의 정성스러운 보살핌 덕분에 두 사람의 관계는 연인으로 빠르게 깊어졌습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 여자의 부모님을 뵐 날이 왔죠. 그런데 남자가 예상하지 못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여자친구의 아버지가 남자의 상사였던 겁니다. 눈치 빠른 상사는 남자에게 연기하지 말라고 충고하죠. 딸의 진짜 모습을 잘 아는 상사는 딸을 두 살 때부터 안아주지 못했다고 말했습니다. 상사는 남자가 딸의 돈 때문에 만나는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남자는 진지하게 대답했습니다. 외모는 중요하지 않고 진짜 아름다움은 내면에서 나온다고요. 남자의 진심이 결국 상사를 감동시켰습니다. 바로 다음날 남자는 승진해버렸죠. 너무 기뻤던 남자는 가족과 친구들에게 다음 달에 여자친구와 결혼한다고 알렸습니다. 이 소식을 들은 사람들은 모두 넋이 나갔죠. 남자의 절친은 더 이상 참을 수가 없었습니다. 친구는 남자가 진실을 마주할 수 있게 도와주기로 했죠. 친구는 남자에게 최면을 걸었던 사람을 찾아가서 최면을 푸는 주문을 알아냈습니다. 그리고 즉시 남자에게 전화해서 그 주문을 말했죠. 바로 그 순간 남자는 정신이 번쩍 들었습니다. 방금 전까지 아름답게 보이던 안내원이 갑자기 완전히 다르게 보였죠. 뒤를 돌아보니 여자친구의 진짜 모습이 보였습니다. 바로 그때 친구가 나타나서 모든 걸 털어놨죠. 남자는 그제야 진실을 깨달았습니다. 하지만 진짜 모습을 보게 된 남자는 오히려 더 혼란스러웠죠. 여자친구를 어떻게 대해야 할지 몰라서 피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여자친구가 아무리 애원해도 남자는 만나주지 않았죠. 결국 전화도 씹어버렸습니다. 하지만 여자친구는 포기하지 않았죠. 어느 날 여자친구가 직접 찾아왔습니다. 남자는 황급히 눈을 가렸죠. 그래도 흐릿하게나마 여자친구의 진짜 모습이 보이는 것 같았습니다. 남자는 몸이 안 좋다며 여자친구를 돌려보냈죠. 이웃 여자가 남자의 승진 소식을 듣고 친근하게 접근해왔습니다. 공교롭게도 여자친구가 지나가다가 이 장면을 목격해버렸습니다. 잠시 후 두 사람이 다시 마주쳤는데 남자는 여자친구를 완전히 모르는 척했죠. 여자친구는 충격에 빠졌습니다. 상처받은 여자친구가 식당을 나섰는데 그때 남자한테서 전화가 왔습니다. 여자친구는 전화로 남자를 욕하며 이별을 선언했죠. 다음날 남자는 상사한테 바로 해고당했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아무도 몰랐던 충격적인 사실이 있었습니다. 남자는 이웃 여자를 칼같이 거절했던 겁니다. 남자는 여자친구와 오랜 시간을 보내면서 진심으로 사랑하게 됐죠. 하지만 여자친구는 이걸 모르고 남자 앞에서 완전히 사라졌습니다. 연락처를 다 바꾸고 병원 일도 때려쳤죠. 어느 날 얼굴에 화상 흉터가 있는 소녀가 남자에게 인사했습니다. 남자는 소녀를 알아보지 못했죠. 소녀는 남자가 여자친구와 사귈 때 자기를 자주 돌봐줬다고 말했습니다. 그제야 남자는 자기가 화상 병동에 서 있다는 걸 깨달았죠. 대부분의 환자들은 완벽한 외모를 가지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최면에 걸렸을 때 남자는 그들을 모두 천사로 봤던 겁니다. 남자는 그제야 자신이 얼마나 겉모습만 봤는지 깨달았습니다.